나 그냥 한 번만 갔다
야, 진이가 나보다 높아.
<laughs> 그래, 임마.
됐어? 오케이. 이제 왔는데.
난 그냥 나갈 거야.
그랬는데.
난 그냥 나갈 거야.
왜?
그냥. 왜?
파티 나갈 거야?
어.
왜?
그냥. 기어라?
난 그냥 쓰게.
응?
야,
응?
야, 시청자 한 명 들어왔는데?
니겠지, 임마. 어, 아, 이 사람! 이 사람 아시죠? 아, 알죠. 카톡에서 봤는데.
나 진이 형한테 메시지 좀 할게.
잠만요.
야, 이거 너 시작하지 마봐.
그래.
아, 이거 쓰겜 가격 물어볼 수 있을까?
<clears throat> 골라.
야, 시작하지 마봐.
후후후. 나 초대해줘.
누구야?
아, 근데 모베는 조금 하긴 하는데, 어,
누르 형, 저 어차피 누르 형 모자 안 해.
음, 그렇군. 모베는 안 합니다. 조금만 합니다, 조금. 아주 조금. 모베는 안 하고,
아, 근데, 쓰겜 가격
아, 그렇군요. 이거는 그냥 플스 배그입니다. 거의 컴퓨터 배그죠.
그러면 이거 쓰겜 안 해도 잠깐만, 너 나가가지고 이, 이 백
아무 말이 없었다. 러브가 왔다. 빙뽕빵뽕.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러브가 왔다. 빙뽕빵뽕. 일단 나간다. 빙뽕빵뽕. 헤헤. 헤헤헤헤헤헤. 구찬씨.
어, 이거.
오케이. K M A.
안녕하세요, 유교씨.
예, 알겠습니다. 사나, 아, 사시. 러브가 왔다. 빙뽕빵뽕.
아, 삥뽕.
야, 이거 한 다음에 너 커스텀 하자, 그러면. 어, 저 병아리 뭐야?
아, 어, 뭐야, 왜 자꾸 들어와.
이제 끝났어. 이제 다섯 명이 끝이야.
더 안, 더 파티원들을 싫어.
지금 이 판이 팔십, 사십이잖아.
내가 방판다.
태어나고 똑같은
그래.
이거 어떻게 일하는 거야?
난 나간다.
이제
그래, 임마. 이씨.
어디 있는데? 아니, 나 모배 안함.
야, 여기요.
왜 임마!
방송하면서 왜 방송을, 방송 태도를 왜 켰다요?
몰라! 아, 잠만, 나. 아, 잠만, 나 이거 감정 온다. 야, 내가 지금 붕대를 감았거든? 내 다, 발에 붕대를 감았어. 왜인 줄 알아? 발이 너무 아파서. 내가 좀 살이 쪄서, 어?
야, 너 안 하고 있지?
응.
너 안 하고 있지?
응. 응, 분명.
알겠어.
음.
잠깐만. 초대해줄게.
응.
어디 보자. 여기요. 초대.
초대가 안 보이는데. 초대가 안 왔습니다.
초대 안 돼.
뭐? 뭐라고?
야, 네가 나 초대해줘.
니, 니, 잠깐만, 기다려봐. 니가 지금, 어, 나 됐다, 됐다. 알았어, 기다려. 아, 잠깐만, 아, 아, 아. 어, 이거 아닌데, 여긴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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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했는데 니 왜 안 받냐? 아, 에이씨.
그럼 초대 다시.
초대했잖아! 초대 안 왔노? 아, 초대 왔구나.
다시 해.
고스트가 왜 들어오노? 잠깐만, 내가 고스트 초대했니, 혹시?
야, 일단은, 일단은 이렇게 추가하지 마봐. 우리 파티 들어왔다고? 아니면 게임 파티?
게임 파티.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뭐야. 뭔 소리야. 어. 백터도 초대할 거야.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에? 고스트 참가했다. 안녕하시게 누루엔제씨. 예. 아무 말도 없었다고 한다. 야, 백터야, 좀 초대 좀 받아. 내가 초대하고 있는데 계속.
아, 근데 안 들어가죠.
뭔 소리야 그게. 그럼 니가 니가 저기를 하고 있는.
아니야, 나 지나가.
오케이.
어, 뭐야. 아, 누루 형 갑자기? 누루 형 뭐 한다고 온다고 했어?
몰라. 이따 온다고 했어.
야,
예.
지금 왜 나간 거야?
몰라. 추방하고. 야, 니 왜 이렇게 안 받아? 야, 니가 초대해 그냥.
야, 니한테 초대가 안 가, 이거 내
그러면 네모 누르고 X 누르고 네모 눌러봐.
누가 내 초대가
그럼 뜰 텐데 이거? 그럼 몰라. 그럼 니가 다시 껐다 켜야 되나? 몰라 나는.
초대 명단을 쳐봐.
응. 응.
아래에 누구누구로 초대했습니다가 안 뜨면 니한테 초대가 안 간다고.
그래, 그러자. 모르겠다.
일단은 계속 초대는 하고 있어봐.
어, 음.
난 참가하기도 계속
기다려봐. 어디 보자. 알람 폭탄을 갑니다. 알람 폭탄이 갑니다.
알라, 알라, 아,
알람 폭탄이 갑니다. 비비. 초대하고 있다고!
내가
우리 누나 몇 시에 껐어? 어? 우리 누나 몇 시에 껐어? 챔방. 몰라? 응. 응. 아, 힘들어. 내 세모 누르기 너무 힘들어.
새 번 누르다가 있어.
아, 몰라.
지금 알림 설, 알림 누르기에 동그라미 연타하고 있다고. 아, 근데 왜 안 받아줘?
몰라, 나도! 나도 몰라.
아, 내가 초대하면 니가 받아. 야, 그럼 내, 아, 초대를 검사하는데 초대가 안 가.
야, 기다려봐.
내,
야, 내, 내, 내 파티로 와.
내 소리야.
내 파티. 안녕, 얘들아.
안녕, 얘들아?
니네 뭐하니?
아, 베어그리스 하실?
어?
베어그리스 하실?
그래. 야, 근데 누구 한 명 올 거다? 응? 백터, 주요 백터라고 있어.
아유, 어, 백도! 내가 여기 비, 내가 여기서 비빌게!
주요 백터.
백도를 한번 막아봐!
<laughs> 아씨. 야, 주요 백터 데리고 온다. 주요 백터 온다고.
안 돼!
안녕하세요. 저는 알렉스입니다.
안 돼! 안녕하세요, 카메라맨 원씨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카메라맨 문씨라고 해죠. 오늘은 베어그리스랑 한번 놀아볼 거입니다.
저는 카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,
베어그리스가 심심하다 해서 놀아주는 거죠.
이씨.
아! 똘봉이! 자른다, 내가. 아니, 저거 왜 누가 자르냐?
백터 왔다.
예! 나 감, 나, 나 모일 앞에서 나 감정 표현 한번 해보고 안 죽었다?
야, 백터 왔다. 백터, 백터 왔다. 백터 왔다.
<laughs>
이겼다!
얘들 백터 왔다.
근데 우리 공격 한 번 남았어.
그렇군. 얘들 백터 왔어. 백터 왔어.
아! 아. 야, 엠지 들고 바로 전진해버릴까?
그거는 좀.
추방하지 마, 이 사람.
한별이 형 안녕하지 못해.
엠지.
이 사람 누구야?
근데 저 사람 누구임?
아, 저 사람, 나 내 친구 거의. 내 형제라고 볼 수도 있.
아니, 오늘 베어그릴스 하는데.
맞아, 베어그릴스 하니까 강퇴하도록 할게요.
안 돼! 안 돼, 임마!
왜?
자,
근데 왜 나랑 친구지? 물음표?
당연하겠지.
나랑 언제 같이 했었나?
어, 당연하겠지. 벡터야, 왔구나.
강, 한번
얘 알아? 얘, 얘 코리아랑 티아이 알아? 티아이엔?
둘, 셋!
아, 우리 알면은 강퇴하지 말자.
야, 강태 왜 했어? 개자식아.
아니, 야, 이거 물어볼라 했는데, 우리 알면은, 우리 알면은, 응? 강퇴시키고 우리 모르면은 강퇴 안 시키려 했는데.
야,
그게 더 양아치인가?
야, 내 파티로 와라.
싫어.
아, 그럼 쟤 어떡해. 쟤 강퇴당했는데.
아, 그럼 너 가. 너 그럼 너 혼자 해.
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. 그냥 하자.
아니, 우리랑 하는 시간도 별로 없는데.
어, 너 월급 없음 수고. 너 이제부터 카메라맨 안, 아니.
아, 왜?
아, 나 힐 밴 먹었죠.
아니, 그런, 아니, 그거 우리하고 같이 하는 시간도 별로 없는데.
아야, 나 해킹당했죠.
저, 저건 친구잖아, 친구. 그럼 같이 하는 시간이 많다는 뜻이잖아.
그래? 그렇구나.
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다섯 명에서 어떻게 이걸 막고 있지?
<laughs> 다섯 명?
어, 밀크 왔다.
오, 나 잤어.
들어가!
잤는데 설마 이걸,
들어가!
얘들아, 백,
야, 이걸 살았어.
아.
얘, 얘들아, 배그 들어와.
야,
기다려, 우리 아직 하고 있는데?
오케이.
야, 이거, 야, 이거 무승부로 그냥 끝내실?
<laughs>
야, 야, 우리가 자존심.
야, 아까처럼 바로 들어간다.
야, 밀크 왔다. 야, 밀크 왔다. 밀크.
예.
안녕, 밀크. 우리 카메라맨 할 건데 너도 할래?
야, 아직 안 들어왔어. 얘 마이크 안 들릴 거야. 우리. 우리도 안 들고 얘도 안 들려. 우리도 안 들리고 얘도.
야, 해킹!
야, 그냥 바로 들어간다. 바로 들어간다. 바로 들어가!
어.
고고고!
<laughs> 한숨 쉬었어. 한숨 쉬었어.
들어오는데 성공하였다! 들어오는데 성공하였다! 들어오는데 성공하였다!
알았어, 나도 간다, 나도 간다, 나도 간다. 야, 밀크 왜 나가?
들어오는데 성공하였다!
쟤 왜 나갔노?
들어오는데 성공하였다! 안 돼! 해킹도 당했다!
<laughs>
왜 나갔냐?
아! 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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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개자식 쫄아, 이 새끼야.
해킹! 개새끼!
누구만 등신 새끼야.
야, 이거 그냥 무승부 하네?
야!
아니야! 안 돼!
뭐야, 얘.
안 돼! 안 돼! 송하나 씨! 제발 보벼봐! 보벼봐!
야, 너 잘 맞죠?
한 번이라도 벌려봐줘.
내가 안 강퇴했다. 내가 안 강퇴했다.
야, 왜 패배야? 야, 왜 패배야?
생방, 아니다, 지금 생방 켰는데.
어?
패배라고?
어? 어, 야, 패배인데?
어떻게 하노? 어떻게 할 거노? 응?
나 왜 일만 일이냐?
야, 얘들아.
야.
얘들아, 지금 나, 내, 나 실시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, 아니, 막, 아니, 벡터가 갑자기 와가지고 막, 개도라이 병신, 병신 새끼야 이러잖아.
어떻게, 씨, 야.
아, 무슨 분해?
어, 무슨 뭐 들어?
이 자식아! 이 자식들아! 우리, 아니, 아니, 우리, 우리, 우리의, 우리의 형제가 지금 개병신 또라이 새끼야라고 말했어.
왜?
늙으면 병신 새끼라고 했어. 씨, 추방하고, 씨. 그걸, 아니, 우리, 우리, 내, 내, 벡터, 벡터.
누가? 누가?
얘가 날,
벡터?
어, 왜 뭐라 했, 뭐라 했는데?
어, 개또라이 병신 새끼야, 이렇게 하고, 늙으면 병신 새끼야, 이랬어.
그럼 너도 이래. 왜 욕해, 병신 새끼야.
안 돼! 아니, 얘, 얘, 아니, 얘, 얘 추방이냐.
병. 민성이 졌다고 근데 당연히 추방하지. 너 같으면 추방 안 했냐?
이거는 세 번 까겠습니다.
인생이 저, 야, 야, 말랑심.
이거는 너무, 저기, 야, 야, 김준하야, 미안하다. 내가, 내가 그런 거 아니다.
뭐? 오빠한테? 야, 너 잠깐만, 야, 너 여자였냐?
뭔 개소리야.
<laughs> 지금, 어, 우리의 베어그리스가 아까 전에 오빠라 했건데?
<laughs>
<laughs> 뭐지? 제 남자?